뭐야? 홍자 오랜만이야. 방송 보긴 한데 맨날 인사 안 함 죄송. 괜찮아 홍자야. 너 요즘 인싸짓 하느라 바쁘잖아. <laughs> 아, 너 요즘 바쁘잖아. 너 요즘 뭐 다른 분들하고 재밌게 놀더라고. 나랑은 뭐 아니 뭐 부담 주는 게 아니라 홍자야. 얼탱이가 아리마생이라고? 홍자야 지금 바쁘니? 어차피 지금 씨발 방종해가지고 나한테 호스팅을 보낸 거 보니까 지금 컴퓨터 앞에 앉아있어가지고 채팅 두드리는 것 같은데 전화 받아라. 이거 안 받으면은 진짜 끝이다. 이거 안 받으면은. 여보세요?
이걸 딱 들켰네.
아 홍자씨.
네. 아, 네.
아 요즘 <laughs> 너무 잘 나가시더라고요.
뭔 개소리세요, 씨발. 아, 저 또 시작이네. 얘는 나만 보면은 어떻게든 못 깎아내려서 지랄이야, 지랄이, 이 새끼야.
아니 그런 게 내가 언제 그랬어!
맨날 씨발 나만 보면 아, 이 새끼 최홍자 또 인싸짓 하느라 또 나한테 연락 안 하네.
야! 잘 나간다!
뭐 부담 주는 건 딱히 아니고 막 뭐 우리는 여기까지인 거지.
야! 야!
우리의 추억은 나만 간직하고 있었지. 뭐 나만 진심이지. 이지랄 존나 하고 맨날 인싸짓 하느라 못했다 이지랄. 지도 연락 족도 안 하면서 개새끼.
야, 근데 어떻게, 들어봐.
맞아 아니야? 대답해봐. 맞아 아니야?
야, 그게 어떻게 니 씨발 욕하는 거 정치질이야.
맞아 아니야?
너 잘 나가는 거 맞고, 어? 인싸끼 하는 거 맞고, 어? 좋은 말 하는 거지, 어떻게 보면은.
어? 저는 정치질이라는 거 얘기 안 했는데 본인이 찔려서 정치질이라고 말했죠?
정치질 아니죠? 아닌 걸 그냥 아니라고 한 거죠?
0828 논란, 정치질.
아니죠, 아니죠?
정치 논란.
홍자 맨날 그냥 왕따인 척 하면서 존나 인싸죠, 그냥?
개소리야. 씨발 혼자 누워가지고 동물의 숲 했는데.
개소리야. 너 동물에서 누구 때문에 하려고 샀어?
저요? 저 혼자 하려고.
구라까지 마세요. 투버 때문에 시작한 다음에 애덕이랑 같이 한다며요.
응? 전혀 아니죠?
맞죠? 내가 다 들었죠?
누구한테 들었는데요? 개새끼 조져버리라니까 누구한테 들었는데요? 말해. 야, 누구한테 들었냐고. 야!
아, 비밀 유지라는 게 있으니까.
누구한테 들었냐고.
아, 비밀 유지라는 게 있으니까 내가 어떻게 그 사람을.
그러면 씨발 이거 아는 새끼들 다 조진다.
투부님.
와, 카톡이.
아하, 뭐해! 하지마! 하지마! 뭐해! <laughs>
<laughs> 니가
뭐하냐고. 존나 툭툭툭 존나 빠르게 치네 갑자기. 두번님 너가 다 말했다면서요. 두번님. 사실 그게 아니라 그니까 나한테
아니요, 그렇게 말 안 했어요. 네가 아가리를 털고 다녔구냐 씨발년아. 넌 공파한테 뭐라 그랬냐? 라고 보내려고. 헤헤.
<laughs> 아, 나랑 투보님이랑 사이 멀어지게 하려고?
하하하하.
<laughs>
하하하하하. 전혀 아니죠? 응?
아니 그래서 언제 한번 연락을 주셔야죠 홍자씨.
아, 근데 솔직히 야, 진짜 이거는 내가 존나 억울한데 너도 안 하잖아 연락. 내가 얼마 전에 얼마 전은 아니고 야 들어봐.
아, 또 시작하네. 또.
야 들어.
뭐요.
야, 내가 너한테 카톡 했어 안 했어?
했어. 뭐해 뭐해 하고 보냈잖아.
그치?
내가 그래서 답변했어 안 했어?
근데 네가 답장 안 했잖아.
했잖아 개소리야! 읽어?
캡처한다 씨발.
캡처해 씨발.
기다려라.
딱대.
사과해.
아니 내가 아니 잠시만.
사과하라고.
니가 아니 들어보라니까?
아니 씨발 사과하라니까? 야 개새끼야 사과하라니까?
아니 님들아 내가 한번 보여줄게. 내가 이거 보여주면서 해명 한번 제대로 해볼게요. 너도 한번 딱 들어봐. 너도 한번 들어봐. 내 해명을 한번 들어보세요 님들. 있어봐요. 최홍자랑 최근 카톡이 어땠냐면 한번 들어보라고요.
아니 그래서 누가 답장 안 했냐고.
죄송한데 한숨 좀 그만 쉬세요. 진짜 씨발 힘내서 오지니까.
저 끊을게요.
아! 미안해.
예. 해보세요, 해보세요.
한번 들어보세요.